네, 안녕하세요. 지금 해경 체력 시즌이 되면서 또 이 악력에 대한 문의가 엄청 많이 오고 계시는데요. 자, 지금 대부분의 수험생분들이 악력 센서를 잡을 때 왜 잘 안 당겨지는지를 한번 잘 보여드릴 테니까 연습을 잘 해보세요. 자, 여러분들 지금 악력 센서를 당기실 때 파지를 이렇게 하시고 나면 잘 보세요, 여기를. 요 공간을 잘 보세요. 여기를 지금 어떻게 당기시냐면 그냥 손끝이 이렇게 당겨오면서 이렇게 엄지를 마지막에 잡는 이런 느낌으로 당기세요. 지금 다시 한번 제대로 당기는 걸 보여드릴게요. 자, 제대로 당기는 거는 잘 보세요. 다시 여기 사이 공간을 보세요. 요 사이 공간, 여기 공간, 요 공간이 여기를 잘 보세요. 요렇게 좁아져서 엄지가 들어갈 때 손끝을 쫙 이렇게 말아 주셔야 돼요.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? 다시 보세요. 대부분 수험생들이 잘못하고 있는 거, 여기를 잘 보세요. 대부분 수험생들은 여기가 이렇게 나오면서 엄지가 이렇게 돼요. 이렇게. 근데 제대로 잡는 거는 잘 보세요. 다시 이렇게 되고, 자, 여기 공간을 보세요. 여기 공간, 요 공간이, 여기 공간이, 여기 사이 좁아지면서 엄지가 들어갔을 때 손끝으로 쫙 같이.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? 중요한 게 여기서 잡을 때 손끝으로만 먼저 자꾸 이렇게 잡으세요. 이렇게. 이렇게. 이쪽에서 보면 그냥 이렇게 잡어. 이렇게. 이게 아니라 이렇게 잡으셔야 돼요. 조여서 엄지랑 손끝. 다시 이쪽에서 보면 조여서 엄지랑 손끝. 자, 다시 보면 요 사이 공간이, 자, 조여지면서 엄지랑 손끝 이렇게. 근데 지금 대부분 수험생들은 파지해놓고 여기 잘 보세요. 이렇게 잡아버린다는 거죠. 이렇게. 이렇게. 이해되셨죠? 지금 이 짧은 시즌에는 여러분들이 1주, 2주, 3주 만에 최대 근력이 강하게 완전히 상승하는 거에 의해서 이 근력이 좋아지는 게 말이 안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지금 운동을 당연히 하긴 해야죠. 조금씩이라도 초과 회복을 시키면서 근력을 더 좋게 만들어야 좋지만, 지금 중요한 건 잘못 잡고 있는 이 센서 기술을 잘 연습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얘기예요. 이걸 이해하셔야 됩니다. 운동은 할 때마다 근력이 좋아지는 게 아니에요. 매일 하면 오히려 떨어집니다. 운동 한번 했으면 2, 3일 정도 회복하고 이게 계속 반복이 되면서 조금씩 좋아지는 거예요. 아시겠죠? 자, 화이팅!